고향사랑기부제 시행 이후 제주에 1억 원이 넘는 1억 원 이상이 모금됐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. 제주도가 한 달 동안의 기부 내역을 분석해봤더니 30대부터 50대 수도권 지역 기부자의 비중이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국민이 공감할 제주만의 전략 마련도 과제로 제시됐습니다. 안서영 기자입니다.
주소지가 아닌 다른 지자체에 기부하면 세액 공제와 함께 답례품도 받는 고향사랑기부제. 올해 처음 도입된 이후 지난 한 달간 제주에선 약 1,000명의 기부 행렬이 이어지면서 1억 2,400만 원이 모였습니다. 연령대별로는 30대가 37.2%로 가장 많았고 40대와 50대가 뒤를 이었습니다. 기부자의 90%가 10만 원을 기부했는데 1인당 평균 기부액은 60대가 41만 원으로 가장 많았습니다. 지역별로는 경기도와 서울 등 수도권이 기부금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전남, 충남, 경남 순이었습니다. 답례품으로는 절반가량이 대표 특산물 감귤을 선택했는데 5명 중 1명은 답례품 신청을 보류했습니다.
앞으로 30대, 40대를 더욱더 공략하기 위한 다양한 접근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좀 더 체계적으로, 좀 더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.
다른 지자체에 비해 인구나 출향인 수가 적은 제주도는 관광객들의 참여를 높이기 위해 알뜰 제주 여행을 즐길 수 있는 답례품을 발굴하기로 했습니다. 지역화폐인 탐나는 전으로 도민과 같은 할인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하고 체험형 관광 프로그램 등을 상품으로 내놓겠다는 겁니다.
경쟁이 이제 불가피한 것이고 또 그 경쟁에 있어서 우리가 약점
또 기부금이 어디에 쓰이는지 알 수 있도록 기금 사업을 명확히 하기로 했습니다. 기부자 기념 숲을 조성해 명패를 달거나 바다 쓰레기 줍기 캠페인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.
기부자들이 기부의 보람을 느끼고 실제 제주에 기부할 수 있도록 그런 방안들을 단지 구상 단계가 아니라 좀 더 구체화시키고 그러한 시기들을 최대한 앞당겨서.
열악한 지자체 살림에 도움이 될 거라는 판단에 지자체마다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전 국민의 공감대를 얻을 수 있는 제주만의 전략을 마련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안서영입니다.